부처님의 가르침이 얻는 게 아니에요. 얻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수행을, 수행을 하실 적에 성불하기 위해서 수행하시잖아요. 깨닫기 위해서 수행하잖아요. 그렇게 하면 여러분은 다 실패해요. 실패한다고. 못 깨달아요. 여러분 깨닫기 위해서 성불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잖아요. 그러면 상만 잔뜩 생겨요. 삼십 년 참선하면요, 삼아승지급의 상이 생겨요. 삼십 년 동안 법문하면 삼아승지급의 교만상이 생겨요. 생겨요. 여러분이 기둥보시하고 석가래보시하고 법당보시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은 세세생생이 뭐예요, 여러분이? 집 한 칸 없이 산다니까. 잘 들어야 돼. 왜? 여러분이 이게 내 것이 없는 것인데 내가 있어버림으로 인해서 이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부처님 가르침은 얻기 위해서 하면 뭐예요? 다 끝나버린 거예요. 본래 우리는 뭡니까? 다 부처님 보았을 때는 신불급 중생이라 부처님과 마음과 중생이 하나로서 이미 다 얻어져 있다고. 이미 우리, 우리는 이미 다 깨달아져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뭡니까? 말씀대로, 이 말씀대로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고경이라고 해서 옛길이라고 해서 내 길을 딱 가르치잖아요. 길을 가르치면 그 고길로 따라가면 뭐예요? 극락세계가 나오는 거예요. 그 길을 안 따라가면 영원히 안 나오는 거야. 영원히 안 나와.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수행을 할 적에 내가 이렇게 정진하고 수행하면 깨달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하고 지기하고 인육하고 정진하고 선정하고 지혜로 하면 이것이 내가 성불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말로는 맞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틀려요. 부처님 법을 완전하고 온전하게 이해를 못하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 절대로 못합니다. 불가능하다고. 믿음은 완전하고 온전한 이해예요. 스라따라는 말을 쓰는데 산테 스라따라는 뜻이 뭐냐면 완전하고 온전한 이해를 바탕으로 하는, 하지 않은 믿음은 뭡니까 여러분? 다 쓰러져요. 끝까지 못 가요. 왜? 여러분 열심히 해도 뭐예요? 욕 티박이 먹지? 내가 아무리 애쓰고 수고해도 내 등에 칼 꽂지? 내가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시비 거는 놈 끝없이 생기지? 응? 내가 선하면 좋은 일만 생겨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착하면 어? 누가 시비 거는 사람이 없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세상은 절대로 그렇게 안 돼 있다니까. 내가 아무리 선해도 뭐요? 재앙은 더 만나. 내가 아무리 베풀어도 뭐요? 욕하는 사람이 열의 아홉이요. 잘났다고 한다 그러니까 다 욕먹어. 내가 신나게 나 베풀고 잘못하면 욕만 티백이 먹어. 안 하는 게 나아. 이 사바세계는 그래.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현실로 말할게요. 여러분 내가 말하는 게 힘들 수 있거든요.
원수가 있어요. 내가 망하고 원수가 잘 되는 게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예요. 할 수 있냐고. 상대가 적이에요. 상대가 정권을 잡게 하는 게 뭐예요? 진리를, 진리로서 파지된 사람, 내가 진리로서 저 사람이 잡게 함으로 인해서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이 바르게 된다니까요. 이 세상은 파사현정과 사필귀정으로 되어 있어요. 이 세상은 절대로 악이 승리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고, 이 세상 반드시 삿된 것을 부셔버리고 바른 걸 드러내도록 우주 법계 진리가 그렇게 설계돼, 세팅되어 있어요. 여러분, 아뇩다라 삼막삼보리가 되면 이 세상에서 가장 나의 친구가 누구예요? 가장 원수예요. 여러분 상으로 보면 뭐예요? 여러분은 다 이미 실패한 거예요. 저주받은 거예요. 원수를 원수로 보면 여러분은 영원히 저주에서 못 벗어나요. 악인을 악인으로 보면 영원히 여러분은 영원히 세상에 선근공덕을 쌓을 수가 없어요. 나를 괴롭히는, 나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영혼까지 골수를 상하게 하는, 늘 괴롭게 하는 사람이, 이것이 저 사람이 목숨 걸고 지옥 가면서도 나를 반드시 이 믿음으로 가서 깨닫게 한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모르는 거예요. 이 정말로 시대상주이고 시무상주이고 시대명주이고 시무등등주의 이 뜻을 모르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몰라요. 이걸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뭡니까? 능제일체고 능히 제한다, 다 제거한다는 거예요. 모든 고통을 제할 수가 없어요. 부처님 분명히 반야바라밀다로 뭐 할 수 있어요? 다 제할 수 있대요. 아주 깨끗이 청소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로? 반야의 지혜로. 금강반야입니다, 여러분. 영원히 이 세상 천지 시방세계가 다 무너져도 금강반야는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거는 영원하다는 거예요. 이것이 뭐합니까? 이 지혜로 우리는 세상을 뭐 한다는 거예요? 영원히 승리한다는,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부처님 말씀하시는 연기인과 중도, 여러분이 인과는 심은 대로 반드시 거둔다 라는 것이 결정적인 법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여러분들이 저 사람 악행하니까 저 사람이 죄받을 거야, 저 사람이 선행하니까 저 사람이 복받을 거야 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모든 사람이 그렇게 얘기한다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 법을 모르는 거예요. 저 사람은 뭡니까? 저 사람 악행은 나를 뭐하게 하는 거예요? 내 안에 모든 악을 끌어내는 보살행을 한다니까요. 저 사람은 선행은 뭐합니까? 내 안에 선하지 않은 모든 선을 일으킨다니까요. 여러분 뭘 보냐고. 뭘 보냐고. 이거를 여러분은 못 보기 때문에 불교를 백날을 해도 부처님 법 들었을 때나 안 들었을 때나 승질내고 화딱지내고 짜증내는 건 동일한 거야.
이건 뭐야? 부처님 목에다 칼 꽂는 거지. 여러분 눈에 보이는 대로 보면 뭡니까? 전부 여러분 부처를 영원히 못 봐요. 나중에 나오지만 야기새끼나 이음성과 신행사도 불능견열애라 그러죠. 여러분들이 모습이나 소리로 세상에 진리를 구하고 부처를 구하고 옳은 걸 구하고 선한 걸 구하잖아요. 그럼 영원히 뭐예요? 여러분 부처를 못 본다는 거예요. 법을. 그럼 법을 어떻게 보라는 거야? 어떻게 보라는 거야? 남편의 악행을 어떻게 보라는 거예요? 부모의 악행을 어떻게 보라는 거고, 부인의 악행을, 어머니의 악행을, 시부모의 악행을, 며느리의 악행을 어떻게 보라는 거야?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을 어떻게 보라는 거야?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시대 신주, 시대 명주, 시무상주, 시무 등등주. 능지일체 모든 고통을 다 쓸어버려. 왜? 내 눈으로 이것이 진리요, 이것이 선이요, 이것이 바른 것이라고 결정져갖고 다 죽이냐고. 분열되죠. 여러분 가정이 왜 됩니까? 내가 이 가정을 위해서 일할 수 있고, 이 가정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고, 이 가정을 위해서 목숨 바칠 수 있고, 이 가정을 위해서 내 모든 힘을 다 바칠 수 있는 게 영광이요, 기쁨이요, 감사인 그런 가정에 누군가가 있기 때문에, 가정이, 가장이든 아들이든 아니면 부모든 있기 때문에 그 가정이 되는 거지. 낸데 내가 이 가정을 먹여 살리는데 내가 이 가정에 모든 것을 다 한대라는 사람 때문에는 반드시 망하고, 그 가정이, 그 나라 그런 지도자 쓰면 반드시 망, 그 나라는 망하고, 그런 종교 신앙 단체는 반드시 망하는 거예요. 내가 들어와 버리면 영원히 여러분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라는 것이 결정적으로 이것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가 없다 말이야. 그렇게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취법상이 되는 거야. 이것만이 진리라는 생각을 갖는 동안은 뭡니까? 이것만이 구원이요, 이것만이 해탈이라고 하는 순간 여러분은 쓰레기통에 가버리는 거야. 이 세상은 인연에 의해서 됐기 때문에 나한테 모든 악행한 사람도 나를 위해서 악행하고 내 성불을 위해서 악행하고, 모든 선한 지는 사람들도 나를 위해서 선행하고 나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거예요. 법으로는. 그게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지 결정적으로 이거다 저거다가 없어.